무서운 지능의 네 가지 신호. 내공이 학벌을 이기는 순간.
학벌이나 외모가 화려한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그 사람이 등장하면 나도 모르게 자세를 고쳐 앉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에 무게가 실려 있고 깊은 존경심이 우러나오는 사람. 우리는 흔히 이런 사람에게서 내공이나 아우라가 느껴진다고 표현합니다. 반면 스펙은 화려한 갑옷 같은데 알맹이는 빈약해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결정적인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우리가 똑똑하다고 말할 때 진짜 지능과 시험용 지능 사이에는 엄청난 간극이 존재합니다. 진짜 지능의 본질을 깨닫는 순간 세상을 대하는 태도와 인생의 궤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학력이나 직함과는 상관없이 진짜 무섭도록 영리하고 내공이 깊은 사람들에게서만 발견되는 네 가지 결정적 신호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감정을 무기가 아니라 도구로 다룬다. 진짜 고지능자는 감정이 없는 로봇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수성이 예민한 경우가 많습니다. 차이는 반응 속도와 표현의 설계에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극이 오면 영 점 일 초 만에 반응합니다. 기분 나쁜 말을 들으면 즉시 얼굴이 구겨지고 목소리가 높아지죠. 감정의 노예가 되는 꼴입니다. 반면 내공이 깊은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내면의 일시 정지 버튼을 누릅니다. 감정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어느 강도로 표현해야 상황을 장악할 수 있을지 정확히 설계합니다. 부하 직원의 치명적인 실수 앞에서 하수는 정신을 어디다 두냐며 감정을 배설하지만 고수는 차갑지만 정중한 목소리로 묻습니다. 이 실수가 우리 프로젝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까? 감정의 볼륨을 낮춤으로써 상황의 엄중함을 더 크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식을 쌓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섞어낸다. 단순히 많이 안다는 것은 더 이상 지능의 척도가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사람은 전혀 관련 없어 보이는 분야의 지식들을 연결해 새로운 통찰을 만들어내는 통섭적 사고를 하는 사람입니다. 경제학 지식만 있는 사람은 가격이 내리면 수요가 오른다는 법칙만 알지만 여기에 심리학을 연결하는 사람은 가격이 너무 싸면 오히려 품질을 의심해 안 팔릴 수도 있다는 비합리성을 읽어냅니다. 역사와 기술을 연결해 과거의 패턴으로 에이아이 시대의 미래를 예측하기도 합니다. 진짜 지능은 머릿속에 거대한 도서관을 짓는 것이 아니라 그 도서관의 책들이 서로 시끄럽게 대화하고 토론하게 만드는 연결의 힘에서 나옵니다.
세 번째, 확신하기보다 끊임없이 의심한다.
능력이 부족할수록 근거 없는 자신감에 차 있고 유능할수록 자신의 부족함을 걱정한다는 더닝크루거 효과가 있습니다. 진짜 고수들은 자신의 지식이 우주 속 먼지 한 톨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압니다. 그래서 이들의 가장 큰 무기는 지적 겸손입니다. 하수는 자신의 의견이 반박당하면 존재 자체가 공격당한 것처럼 화를 내지만 고수는 귀를 쫑긋 세웁니다. 내가 놓친 게 있나? 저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며 자신을 객관화하는 메타인지를 작동시킵니다. 토론 중 상대의 논리가 타당하면 이들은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말합니다. 듣고 보니 당신 말이 맞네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입니다. 배웠습니다. 자신의 오류를 쿨하게 인정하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엄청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네 번째, 말하는 능력보다 듣는 능력이 압도적이다. 진짜 고수들은 혀가 아니라 귀와 눈으로 대화합니다. 평범한 대화는 서로 자기 말만 하는 교차 독백인 경우가 많습니다. 듣는 척하면서도 머릿속으로는 다음에 내가 무슨 말을 할지만 고민하죠. 내공이 깊은 사람은 상대의 단어뿐만 아니라 맥락을 듣습니다. 눈빛, 미세한 표정, 말의 속도, 그리고 말하지 않은 행간의 의미까지 읽어내려 노력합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화 중에 정적이 흐르면 상대가 생각을 정리할 수 있도록 차분히 기다려줍니다. 상대의 말이 끝난 뒤 이에서 삼 초간 음미하고 대답하는 그 짧은 침묵은 내가 당신의 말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정보는 말하는 자가 아니라 듣는 자에게 모인다는 사실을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감정을 도구로 활용하는 절제력, 지식을 섞는 융합 능력, 나를 의심하는 유연함, 그리고 상대를 담아내는 경청. 이 중 학교 시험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지능은 머리 회전 속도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와 넓이에서 나옵니다. 화가 날 때 삼 초만 멈추는 연습, 서로 다른 정보를 연결해보는 연습, 그리고 상대의 눈을 보며 끝까지 들어주는 연습. 이 네 가지 훈련들이 당신을 학벌이나 스펙으로는 흉내낼 수 없는 진짜 지능을 가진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